이곳은 홍익대학교의 영상 애니메이션 학부. 영화와 애니메이션, 그리고 다양한 영상 미디어 분야에서 활동할 차세대 영상 예술가, 비주얼 아티스트, 그리고 스토리텔러들의 양성소인 이곳. 홍익대학교 영상 애니메이션부 학생들의 일상은 어떨까?
어, 저, 저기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 히파 유튜브에서 나왔는데요.
네.
영상 애니메이션 학부 학생 맞으신가요?
아, 아, 네, 맞아요.
어, 등교를 되게 일찍 하시네요.
아, 등교각이 아니라 지금 지금 집 가는 중이에요.
저, 저, 저기요.
인터뷰 도중 잠에 든 학생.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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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괜찮으세요?
많이 피곤해 보인다.
아, 괜찮아요. 지금 좀 토 나올 것 같고 쓰러질 것 같고 좀 뒤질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 버틸만 해요.
어, 혹시 학교에서 뭐 하시다가 지금 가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지금 쓰리디 애니메이션 프로덕션 기말 프로젝트 야작하다가 야작 아! 아 백업 안 했다. 아, 백업!
어, 학생!
백업!
학생! 잠시만요!
일 교시 수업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어, 저 학생은 뭐 하는 거지?
그 사이 수상한 학생이 보인다. 무슨 일인지 매우 예민해 보인다.
아, 혹시 어떤 녹음 하시고 있었던 거예요?
잡초 사이에 겨울바람 지나가는 소리를 녹음하고 있었는데요.
아, 그게 과제인 거예요?
예.
아, 겨울 공기 소리랑 다른 계절 소리랑 차이가 있나요?
당연히 있죠. 여름 공기는 좀 스스 이런 느낌이면 겨울 공기는 싹 이런 느낌?
네, 네?
아, 그니까 여름 공기는 습도도 높고 공기 중에 부딪히는 것들이 많으니까 좀 더 울리고 그런 느낌이면은 겨울 공기는 건조하니까 좀 더 명료하다 해야 되나? 이해 안 되세요?
공기 소리마저 구별해낼 줄 아는 무서운 능력의 영예 학생이다.
아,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그거 믹싱하러 녹음실 가요?
음, 정원아. 아, 못 듣는구나. 정정원.
어, 어, 교수님 안녕하세요.
어, 수고가 많다. 뭐 하고 있어?
그 교수님 사운드 과제 하고 있어요.
응? 아, 내 거?
예.
아, 그래. 들어볼 수 있어? 괜찮겠어?
네.
후회 안 해?
네.
알았어. 응, 한번 들어보자. 응. 플레이.
네. 네.
음. 음.
과제물을 듣는 교수님의 표정이 심상치 않은데
음.
네.
음. 정정원, 뭔가 정정해야 될 게 있다고 생각하지 않니?
네. 어,
무슨 문제가 생긴 듯하다.
그 파 써는 소리랑 플레이크 뜯는 봉지 소리 사이에 crossfade를 안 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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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과제가 뭐였지?
신라면을 끓이는 과정을 십이 점 오 초로 녹음하는 거.
음. 십이 점 오 초.
네.
음. 그런데 이것은 오징어 짬뽕 라면이 아니던가. 음? 신라면이라니.
죄송합니다.
T동은 홍익대 조형대학에서도 영상 애니메이션 학부 학생들이 주로 사용하는 건물로 영화과 사무실, 컴퓨터 작업실, 촬영 스튜디오, 새롭게 단장한 영예과 학생회실 등이 있는 건물이다. 그 중에서도 지금 촬영 스튜디오에선 영상 연출 수업이 한창이다. 학생들 모두가 감독이 되어 배우들에게 연기를 디렉팅하고 모두들 앞에서 발표하는 영상 연출 수업 과제는 영예과에서 유명한 과제 중 하나이다.
그브레베.
이비에로 이랑빼로.
그브레베 해배보집이자와 방상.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음. 자, 그러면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감독님께서 이 씬을 통해 가지고 어떤 것을 가장 보여주고 싶었나요?
어, 저는 청년 외계인들의 그런 뜨거운 사랑을 다루고 싶었는데요. 삼만 년 동안 사귀었지만 칠억 년 만에 헤어지고 또 이 다시 만난 외계인들이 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그리고 싶었고, 이게 외계인이다 보니까 이별에서 이별에서 이별을 하는 상황, 일별, 이별, 삼별, 사별 중에 이별 장면을 좀 뽑아봤습니다.
디렉팅이 심오하다.
그러한 의도가 잘 표현됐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네, 전 만족합니다.
음, 오케이, 좋습니다. 어, 감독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어, 저는 일단 너무 잘 참신하게 표현을 해주셨고 이렇게 로맨스를 이렇게 깊이 있게 연기해 주신 것도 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좋은 반응입니다. 예, 감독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아, 진짜 너무 감동적이고, 아, 진짜 이렇게 연출할 수도 있나 싶을 정도로, 아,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짜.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감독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이 학교 학생이 아- 아닌데요.
어, 뭐, 그래도 수업에 참여해서 같이 비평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 언제라도 환영합니다. 얘기하시죠.
어, 저는 굉장히 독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아, 저도 굉장히 인상 깊게 봤고요. 어, 감독님께서 의도하신 그런 의도가 저한테도 잘 느껴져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음.
어, 저희 아까 연기했던 학생 맞으시죠?
아, 아, 네네.
아, 혹시 방금 연기에서 어떤 대화 하셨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칠억 년 동안 못 만났지만 이제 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너무 슬프다. 그리고 이제 영영 너를 못 만난다고 해도 아, 죄송해요. 저 못할 것 같아요.
연기에 깊게 몰입한 나머지 감정의 여운이 남은 듯하다. 그런데 이때 한 학생이 어디론가 뛰어나간다.
어, 저희 학생 수업 중에는 왜 나오신 거예요?
아, 맨날 이 시간에 모래랑 만남을 가지고 있어요.
뭐래요?
이 친구 이름이에요. 귀엽죠?
고양이와 교감 중인 모습이 행복해 보인다.
피디님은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음,
모기는 참 불쌍해요. 모기는 왜 사랑받지 못하는 걸까요? 모기는 그저 본능을 따라 살아갈 뿐인데 그냥 그 방식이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일 뿐이잖아요.
뭐라는 거야?
단지 그 이유만으로 미움받을 이유가 충분할까요? 작디 작은 모기에게 왜 아무도 연민하지 않는 걸까요?
어, 산이랑 모기가 많네. 어, 학생! 학생! 어디 가요? 학생! 아, 그 학생 어디로 간 거지? 어, 저기 저 학생도 영예과인 것 같은데 한번 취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영예과 학생 맞으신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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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가브리엘라 로빈의 문이요.
아, 아니, 그런 게 아니고요. 홍대 영예과 학생분들 인터뷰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계신지 궁금해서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자체 휴강했어요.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어, 저 그 대사 알아요. 도깨비 대사 맞죠?
맞아요. 김은숙 작가님의 드라마 도깨비예요. 도깨비 하니까 생각난 건데 도깨비 감투라고 아시나요? 어릴 적에 참 감명 깊게 읽었었는데 저는 그때 작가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혹시 이 영화 아시나요? 이건 홍상수 감독님의 밤의 해변에서 혼자라는 영화인데요. 거기에 등장하는 배우인 김민희 배우님께서 치시는 대사예요. 다 그게 좋다고 추하게 살고 있어요. 다 사랑받을 자격 없어요. 피디님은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잘 모르겠네요.
영상 애니메이션 학생들은 사랑을 참 좋아하는 것 같다.
갑자기 좋은 시나리오가 떠올랐어요.
어, 저희 학생들 과제 촬영 중인가 봐요. 한번 가봅시다.
홍익대 엠동에 위치한 교내 카페. 제작진은 우연치 않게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되는데,
형 그래서 이거 인스타에 올릴 거지?
음, 음, 당연하지.
음, 스토리? 게시물?
약간 스토리가 좋지 않을까? 무심하게.
음, 그러면 살짝 초점을 잘 줘가지고 이거 어때?
뭐 일단 세팅 들어갈게.
응?
각 좀 잘 봐주고.
Yes.
근데 연출님 언제 와?
어! 늦어서 죄송합니다. 지금 어느 정도 세팅됐어요?
보시면 좀.
어, 저, 저기요. 지금 인스타 스토리 찍는 거 맞으시죠? 다른 과제나 작업물이 아니고 매번 이렇게 촬영하시는 건가요?
아, 어, 네, 맞습니다. 그럼요. 카메라에 아름답지 않은 걸 담을 순 없거든요. 음,
차장 여기 조금만 티업 해주시고. 아, 네, 그쵸, 그쵸. 어, 미감님 여기 옆에 보시면 좀 많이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여기만 좀 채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알겠습니다.
음, 약간 이런 느낌.
이런, 음,
오,
연출님, 제가 위치 괜찮은가요?
어, 지금 너무 약간 대놓고 자랑하는 것처럼 나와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니, 조금만 가쪽으로 해서 은연중에 이거 비싼 지갑을 갖고 있다라는 걸 보이는 정도만 보이게 해주세요.
네. 아, 살짝 걸치는 느낌으로.
네, 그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아, 아, 네네.
네, 그렇게 해주세요.
음.
네, 슛 들어갈게요.
됩니다. Yes.
카메라.
롤.
어, 레디. 액션! 컷! 어, 롤백 한 번만 해주세요.
네, 한번 보시죠. 이렇게 보면은
아, 근데 이거 카메라 아니에요?
인스타 스토리에도 이렇게나 열정이 넘치는 영예 학생들이다.
컵에 카메라를 붙인 것 같아요.
살짝 걸린 것 같은데.
어, 학생 혹시 어디 가세요?
아, 저요? 아, 저 애동표 과제하러 가요.
어, 애동표가 어떤 거예요?
오, 애니메이션 동작과 표현이요.
혹시 따라가도 될까요?
네, 따라오세요. 아, 여기가 셀 애니메이션실이에요. 따라오세요.
이곳은 엠동에 위치한 셀실. 작화를 한 장 한 장 그려서 만드는 셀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공간이다.
아, 이제 여기서 과제 하시는 건가요?
네, 저도 오늘 오천 장만 그리면 집에 갈 수 있어요.
오백 장도 아니고 오천 장이요?
네,
이걸 한 장 한 장 다 그려야 하는 거예요?
네, 한 장 한 장 다 그려야 돼요.
이 학생, 오천 장 정도는 익숙해 보인다.
어, 학생!
네?
혹시 언제부터 여기서 과제하시는 건가요?
아니, 내가 언제 왔지? 어, 너 어제 오지 않았어?
네? 그럼 지금까지 여기서 과제하고 계시는 거예요?
일상이죠.
잠은 안 주무세요?
잠을 언제 잤지? 사실 저희가 잠을 원래 잘 안 자요. 아마 옆실에도 사람 있을걸요?
다들 고생하시네요.
한 강의실에서 나는 비명소리.
무슨 일이세요?
큰일이라도 난 듯한데.
친구가 셀타리를 갖고 와가지고 아 어떡해.
어, 어떤 작업하고 계셨던 거예요?
쓰리디 애니메이션 프로덕션입니다.
어, 어, 아까 말씀하신
네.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아, 이, 힘내세요. 우리 나갑시다. 우리 영상 쓸 수 있겠죠?
그러게요.
어, 피디님. 아직 퇴근 안 하셨네요?
아, 네. 이제 하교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도 저희에겐 내일이 있잖아요. 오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더욱더 희망찬 내일을 보낼 수 있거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홍익대 영상 애니메이션 학부 학생들의 하루가 오늘도 이렇게 끝나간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 애니메이션 학부
김주희, 한지윤,
정정원,
김대호, 서진영,
이은, 안채현,
황회지,
임소령,
최민혁,
한승현,
송대현입니다.
그러니까 밤을 자주 새는데 이제 부족한 만큼 낮에 자는 것 같아요. 네, 밤을 새는데 결국 낮에 자요. 네.
저녁, 아니다, 오후 세 시쯤 시작해서 그 다음날 여섯 시 아침에 집에 돌아갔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저, 저랑 소령 언니랑 오늘도 밤새고 왔어요.
그럼 일출을 보고 돌아가신 건가요?
네, 라이징 선을 했습니다.
음.
같은 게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근데 이게 되게 <laughs> 미술하는 사람의 공통적인 특징은 모르겠는데 약간 개인적으로는 약간 약간 제 집 같은 경우에 하나하나가 제자리에 위치 안 돼 있으면은 그걸 무조건 제자리에 돌려놓는 거. 그 다음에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무조건 정리해가지고 분류 가능하게 <laughs> 한다는 점, 이런 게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제 친구들과 저의 같은 공통된 경험인데, 어, 일단은 과제도 많고 촬영일도 되게 바쁘잖아요. 그래서 일을 막 벌려놓은 다음에 수습을 해야 되는데 일이 막 너무 많으니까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제 경험인데 이렇게 막 과제를 하다가 너무 막 힘들어서 갑자기 눈물이 막 났어요. 근데 울다가 한 삼 초 있다가 아니야 울 시간이 없어 이러고 마저 과제를 끝냈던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주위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다 저처럼 이렇게 과- 과제와 많은 촬영 일들에 허덕이면서 살더라고요.
본인의 평소 모습과 닮았나요?
아니요. 아, 잠시만. <laughs> 잠시만요. 어느 정도 닮았다고 생각하셔서 부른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영상만큼 이상한 사람은 아닙니다.
셀실에서 이제 종이를 엄청 폭발적으로 던지는 장면을 연기하셨잖아요.
아, 네.
실제로도 그렇게 그리시다가 던져버리고 싶으셨던 적이 있는지.
음, 종종 던집니다. 어, 일단 이거를 역할을 준 친구가 어, 저의 평소 인상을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썼다고 들었거든요. 어, 그래서 되게 남들이 보기에는 그런 성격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영상, 인스타그램 스토리 같은 영상까지 혼을 갈아서 촬영하곤 하시나요?
음, 모든 영상을 막 그렇게 혼을 담진 않는데 보통 그래도 배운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좀 잘 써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약간 구도나 이런 거에 좀 신경 쓰는 편이긴 합니다.
얘는 오타쿠가 많은가요?
어, 정말 딱 반반인 것 같습니다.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냥 애니메이션 자체 제작에 흥미를 가져서 들어온 친구들도 많은 것 같아요.
평소에도 이런 식으로 진행되나요?
배우들 저희가 섭외를 하고 뭐 연기도 하고 같이 피드백도 하면서 연출적인 면도 다져보고 또 배우분들은 연기적인 면도 다듬어 보는 식으로 비슷하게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교수님도 원래 그런 식으로 수업 진행하시는 건가요?
네, 항상 저희를 감독님이라고 부르시거든요. 한 분 한 분을. 그래서 감독님 의견들을 다 수용을 하시고 교수님도 교수님 자리에서 피드백을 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은 부원으로서 한 감독으로서 저희한테 피드백을 주기 때문에 뭔가 되게 평화적인 그런 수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답변해 주시면
연출 친구들이나 미술 친 연출 친구들이 배울 게 되게 많은 수업들이 많고, 그리고 다른 학교 제가 현장 나가면서 다른 전문대나 그런 학교 친구들한테 듣는 들으면은 졸작 보면 항상 미술적인 게 되게 잘 된 것 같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저희 영예과에 그 영상이랑 애니메이션이 합쳐 있다 보니까 어, 그 다른 과랑 다, 다른 학교랑 다르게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과정이 있어서 그 부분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쉽게 경험하지 못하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점 좋은 것 같습니다.
선배야, 안녕. 잘, 잘 부탁해.
아직 일 학년이 끝나지 않은 시점에서 제 일 학년을 되돌아보면 어, 굉장히 많이 불안해했고 또 방황했던 것 같은데 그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친구들이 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처음 들어오는 새내기 친구들도 그런 걸 많이 겪지 않을까 싶은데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하다가 보면 분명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설명 부탁드립니다.
홍익대 영예과는 참 좋다.
홍익대 영예과는 델리만주다.
어, 왜 델리만주인가요?
경험해 보기 전과 후가 다릅니다. 델리만주도 먹기 전에 냄새가 더 <laughs> 맛있잖아요. 근데 먹고 나면 생각했던 맛은 아니지만 지나고 나면 또 생각나는. 그래서 홍익 영예과도 들어오기 전과 후가 다르지만 결국엔 또 생각난다. 이런 의미로 델리만주라고 한 것 같습니다.
어, 홍익대학교 영상과는 저한테는 약간 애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에게 영예과는 침대다? 꿈을 꿀 수 있는 공간이니까요.
나에게 있어서 홍익대 영예과는 닭가슴살이다. 어, 막 먹을 땐 너무 힘들지만 먹고 나서의 그 경험이나 이런 변화를 보면은 되게 좋은 걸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음, 나에게 있어서 홍익대 영예과는 모티브다. 어, 과제를 해나가면서 또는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것도 해보고 싶다, 저것도 해보고 싶다라는 것들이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꿈을 더 키워나가게 되는 것 같고 그러면서 더 구체화를 시킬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희 과가 저의 어떤 모티브가 될 수 있는 그런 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놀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영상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영예과는 정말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좋은 터기 때문입니다.
그냥 사람인 것 같아요. 약간 솔직히 저는 원래 디자인 전공자였고 일 학년 때 학교 쉬면서 바꾼 케이스인데 처음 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좋은 선배들 많이 만나서 잘 배웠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제가 고학년이 됐는데 이제 밑에 있는 저보다 어린 후배 친구들도 잘 물어봐주고 같이 하자고 하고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존버! 여러분 모두 존버하세요. 안녕!